전설의 과감한 선택, 강부자, 사십 년 동안 간직했던 청담동 집을 백십팔억에 팔아. 가격이 아니라 역사가. 사십억 대 새집의 규모에 모두가 압도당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오래 지켜봐온 국제기자로서, 그리고 수십 년간 아시아 문화권에서 발생하는 세대적 전환의 순간을 관찰해온 시선으로 볼 때, 최근 배우 강부자가 내린 결단은 단순한 부동산 거래 이상의 무게를 지닌다. 이 소식은 곧바로 국내 언론뿐 아니라 해외 연예 전문지에서도 빠르게 확산됐다. 이유는 명확하다. 사십 년이라는 시간은 한 개인의 삶뿐 아니라 한 시대의 정서와 변화까지 함께 담고 있는 문화적 자산이기 때문이다. 청담동 중심부에 위치했던 강부자의 오래된 자택은 단순한 유명인의 집이 아니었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드라마 산업이 막 꽃을 피우기 시작하던 시대부터 티비가 거실의 중심을 차지하며 온 가족이 모여 드라마를 보던 시절까지 이 집은 배우 강부자가 걸어온 길을 조용히 지켜본 공간이었다. 이곳에서 수많은 대본이 완성되고 수많은 캐릭터가 태어났으며 다음 세대를 향한 조언과 격려가 흘러나왔다. 그야말로 별표 별표 한국 방송계 사십 년의 숨결이 깃든 장소였다. 청담동 중심부에 자리 잡았던 강부자의 오래된 자택은 단순히 한 유명 배우가 머물던 집이 아니었다. 그곳은 한국 대중문화가 모노크롬에서 컬러로, 안방극장 시청률 경쟁에서 글로벌 오티티 시대까지 건너오는 전과정을 버티며 함께 숨쉬어온 하나의 살아있는 아카이브에 가까웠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드라마 산업이 막 꽃을 피우기 시작하던 시절, 촬영장을 오가던 강부자는 그 집 거실에 앉아 새로 들여온 대본을 넘기며 캐릭터의 첫 호흡을 상상했고, 밤이 깊어질수록 집 안에는 펜끝이 종이를 긁는 소리와 연습대사가 낮게 흘렀다. 티비가 거실의 절대적인 중심이던 시대, 시청자들이 안방에서 보던 눈물과 웃음, 갈등과 화해의 장면들 가운데 상당수가 바로 이 집에서 태어났다 해도 과장이 아니다. 수많은 역할이 이 집에서 숨을 얻었고, 수많은 대본이 이 집 식탁 위에서 구겨졌다가 다시 펼쳐졌다. 후배 배우들과 제작진이 찾아와 인생을 고민하고 미래를 묻던 자리도 이곳이었다. 그래서 이 집은 특정 유명인의 사유재산을 넘어 한국 방송계 사십 년의 온도와 리듬이 고스란히 스며든 일종의 숨쉬는 박물관 같은 공간이었다. 그런데 그 박물관 같은 공간이 백십팔억 원이라는 숫자로 환산되어 시장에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생각보다 비싸다, 역시 청담동이라는 반응만 보이지 않았다. 해외 언론 역시 이 거래를 단순한 고가 부동산 뉴스가 아닌 한 시대의 장면 교체로 읽기 시작했다. 일 점 일팔영 점 영영영 영 엔, 약 팔백육십만 달러라는 금액은 분명 눈에 띄는 숫자이지만 이 사건의 핵심은 가격표가 아니라 타이밍이었다. 왜 지금인가? 왜 사십 년이라는 경계에서인가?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는 무엇을 내려놓고 무엇을 새로 들이려 하는가? 이 질문이야말로 강부자 청담동 자택 매각 소식이 국제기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공유된 진짜 이유였다.
돈을 향한 선택이 아니라 시간을 재배치하고 삶의 무대를 새로 설계하려는 결단으로 읽혔기 때문이다. 실제로 강부자는 가까운 지인들에게 이번 결정을 설명하며 조용하지만 단호한 한 문장을 남긴 것으로 전해진다. 집은 오래 있었지만 사람이 성숙하면 공간도 새로운 이유를 찾아야 한다. 이 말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한 인생이 자신의 다음 막을 준비하는 방식에 대한 선언처럼 들렸다. 그에게 집은 추억을 쌓아놓는 창고가 아니라 지금의 자신을 비추고 앞으로의 자신을 밀어주는 거울 같은 존재였다. 사십 년 동안 한자리에서 자신을 증명해온 배우가 마침내 그 거울을 바꾸겠다고 나선 순간 많은 이들은 이제 정말로 한 시대가 넘어가는구나 라는 감각을 공유했다. 국제 기자들이 특별한 관심을 기울인 지점은 바로 그 다음 장면, 즉 그녀가 선택한 새로운 집의 규모와 의미였다. 강부자가 새롭게 마련한 보금자리는 약 사십억 원대. 이전 청담동 자택과 비교하면 분명히 더 작고 컴팩트한 규모지만 구조와 철학만큼은 훨씬 현대적이고 단단했다. 그것은 단지 downsizing이 아니라 전세계 상류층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는 이른바 뉴 럭셔리 흐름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과 과시적 소비 대신 자신의 취향에 맞는 빛, 소리, 재료, 동선, 그리고 정서적 안정감을 중심으로 집을 설계하는 방식. 강부자가 선택한 새 집은 바로 그 라이프스타일 교과서에 가까웠다. 전문가들은 이 변화를 두고 강부자는 단순히 이사한 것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의 지각 변동을 예고했다 고 진단한다. 외형만 보면 고급 주택과 비슷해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곳은 수십 년간 쌓인 명성과 상징을 조금씩 벗겨내며 앞으로의 날들을 위해 꼭 필요한 것들만 다시 모아 배치한 일종의 재편 공간이다. 과거의 집이 경력과 업적의 궤적을 보여주는 공간이었다면 새 집은 남은 세월을 어떻게 살아낼지에 대한 설계도에 가깝다. 이 차이가 바로 이번 선택을 흥미로운 문화적 사건으로 만드는 지점이다. 새 집은 이 층 규모의 단독주택 구조로 알려져 있다. 외부는 장식적인 요소를 최소화한 단정한 화이트톤, 과시 대신 절제된 선과 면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 스타일이다. 내부로 들어가면 인위적인 조명보다 넓게 트인 창으로 쏟아지는 자연광이 공간의 주인공이 된다. 바닥과 주요 가구는 천연 원목으로 통일해 따뜻한 질감을 강조했고, 각 방은 많이 들어가는 공간이 아니라 오래 머물고 싶은 공간으로 설계되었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점은 사십 년 동안 정서적 무게 중심이 되어주던 청담동의 오래된 정취를 과감히 내려놓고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는 비워진 여백과 현대적 취향으로 자신을 둘러싸기 시작했다는 사실이다. 이 극적인 전환 때문에 여러 해외 매체들은 강부자의 변화를 두고 압도적 변화, 전설의 재정의 라는 표현을 사용했다. 과거의 집이 여기까지 잘 왔다 는 흔적이라면 새 집은 이제부터 어떻게 걸을 것인가 를 묻는 질문 같은 공간이다.
강부자는 그 질문을 피해가지 않고 스스로 먼저 답을 던진 셈이다. 백십팔억 원에 팔린 집과 사십억 원대에 마련된 새 집 사이에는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간극이 존재한다. 그것은 명성의 무게를 조금 내려놓고 삶의 온도를 다시 조절하려는 용기, 그리고 자신의 다음 장면을 스스로 연출하겠다는 의지다. 그래서 이 이사는 부동산 뉴스가 아니라 한 시대의 얼굴이었던 배우가 자기 인생을 다시 연출하는 장면으로 기록되고 있다. 해외 부동산 전문 매체는 이번 거래를 다음과 같이 분석한다. 백십팔억 원에 팔린 집은 가격보다 상징성이 더 컸으며 사십억 원대 새 집은 강부자가 앞으로 남은 커리어에서 어떤 정체성을 추구할 것인지에 대한 선언이다. 즉, 공간의 축소가 아니라 역할의 확대, 생활의 축적이 아니라 가치의 정제라는 의미다. 또한 이 선택은 한국 예술계 원로들이 노년의 삶에서 어떤 새로운 형태의 독립성과 정체성을 추구하는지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으로도 주목받고 있다. 세계적으로 고령 배우들이 화려한 과거보다 실용적 감성적 공간을 선택하는 흐름이 늘고 있는 가운데 강부자의 결정은 별표 별표, 아시아 원로 배우 주거 트렌드의 전환점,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까지 얻고 있다. 무엇보다 팬들과 업계 종사자들이 크게 놀란 부분은 그녀의 태도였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 지켜온 집이라면 마지막까지 매달리기 마련이지만 강부자는 오히려 담담했고 어디선가 새로운 모험을 준비하는 사람처럼 보였다. 그녀에게 집은 추억의 박물관이 아니라 앞으로의 시간을 위한 발판이었던 것이다. 이 소식이 퍼지자 국내외 온라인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전설은 공간까지도 세련되게 바꾼다. 사십 년 청담동 집을 떠난다는 건 한 시대가 끝났다는 뜻. 백십팔억보다 놀라운 건 그녀의 결단력 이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부동산 뉴스가 아니다. 한국 문화사 한복판에서 살아온 한 배우가 자신의 시간을 다시 재구성하는 장면을 목격한 순간이다. 새로운 공간으로 옮겨간 강부자가 앞으로 어떤 작품, 어떤 메시지, 어떤 삶의 태도를 펼쳐 보일지 국제사회는 주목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묻게 된다. 전설은 언제나 과감하다. 그렇다면 강부자의 다음 선택은 무엇일까? 그 답은 아마도 그녀가 새로 꾸린 사십억 원대 집에서 아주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시작되고 있을 것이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